그냥 가자. 자기장 뛰어, 자기장 뛰어.
내려와.
별거 없어.
이거 버릴까 차?
아예 차 타고 가, 차 타고 가.
우리 쏜다.
오른쪽에서 샀다 방금.
잠시만. 와, 잠시만.
야, 이거 갈 수 있겠나 이거. 야, 이거.
야, 이거 차 조금 더 나가면 터지겠다.
형님.
종구야. 종구야, 나 살려줘 빨리.
네, 저 갑니다.
야, 이거
네, 가고 있어요, 가고 있어요.
기사가 내릴까?
아!
어.
기사 내리자.
설마? 야, 파밍하러 가자, 파밍하러 가자. 아, 씨발, 이거 또 언덕이야. 족같게. 잠깐만. 아!
<laughs>
종구야, 너는 피해서 와라.
네.
천천히 와라, 종구야. 이번에 천천히 와라, 천천히 와라.
잠깐만, 일로 오지 마라. 내 당했다.
올라갔어요.
나 성재.
누구? 여기 계단 있어.
아, 이거 거의 도전급 아닙니까?
떨어진다. 후, 바로 기절할 뻔했고요. 잘가.
오.
야, 나도 살려줘, 야. 아, 씨발.
<laughs> 형 제가 살려.
야.
오. <laughs> 너무 기절할 뻔했다.
아, 저 뒤져요, 근데.
와, 종구야 잘했다.
저 구상 하나만 더 빨. 아, 저 뒤져요.
아.
가요, 가요. 안 가도 되나? 바로 앞인데. 저 살릴 수 있어요?
아니야, 너 일어서면 바로 죽어. 근데 일어서면 죽어 이거는.
아, 그래요?
아, 이거 왜냐면 내가 구하러 가도 내가
형님, 생명의 은인을 한 번만 <laughs> 진짜. 아, 아니, 괜찮아요. 저 죽어요, 저 죽어요, 저 죽어요. 저 어차피 죽어요, 이제. 저 죽어요. <laughs> 살리러 온 사람.
진짜 다시마 존나 애매하게 세워놨는데.
그 안쪽에 있지 않아요?
어디인지 기억나요?
여기 세워놨어 내가. 아, 이 새끼 뭐야?
어, 씨발.
<laughs>
이 새끼 뭐하니 얘?
어마하게 어마하게.
뭐야?
종구 왜 이렇게
기다려봐. 너 주변에 있다고?
어어.
밖에?
빨리 와, 그냥 와.
알았어, 알았어.
아! 나 죽어, 나 죽어, 빨리.
<laughs> 알겠어.
저절로 가, 절로 가. 글로 가, 글로 가, 글로 가, 글로 가. 지금 살리고 있어. 그 집에서 살리고 있어 지금.
집에서?
살리고 있어. 다 죽였어?
고마워. 고마워.
<laughs> 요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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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지.
잠시만, 나 2층에 있다.
Radiant Stock. We can.
아, 그렇게 못 갔다.
옛날에는 비행기 나가면 되는데.
되네.
저기 차 있다.
어. 차도 있는데 적도 있네. 자기장 가깝진 않, 가깝네.
안 좋은 2번님 치킨.
적당하네.
아, 이번에도 아가리에 치킨 들어갈라다 말 것 같아, 이거 느낌이.
<laughs>
또요?
아!
말하자마자 기절이야.
뭐야?
뭐 핵 아님?